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10월 13일 온라인 수요예배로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온라인 수요예배를 통해서 경건의 시간을 가지신 여러분들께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기도하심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주님 말씀 앞으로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지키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저희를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다고 하신 말씀처럼 비록 세상에서 연약하고 부족한 자로 살고 있을지라도 주님의 이름으로 인하여 능력의 삶을 살게 하시고 교회를 이루는 기둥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위로하고 세워주며 함께 살아가는 동반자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로 하여금 세상의 영광이 아니라 주님께 헌신된 자로서 세상에 유익을 끼치며 주님 앞에서 영광을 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눈앞의 유익과 인정을 목표로 달려갈 때에 성도된 저희는 주님의 뜻이 이루어짐으로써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또 그들에게 행복을 끼칠 수 있는 주님의 뜻을 목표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를 위해 저희에게 맡기신 책임을 묵묵히 감당하며 주님께 헌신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모든 성도들의 믿음을 지켜주옵소서. 건강하고 안전한 삶이 되도록 지켜주옵시고, 아픔과 질병 가운데 있는 이들을 치유하여 주옵시며, 시험에 들지 않도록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옵시고, 항상 주님을 중심에 모시고 한 마음으로 화목을 이루는 가정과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 예배드리며 시간을 주님께 드리는 성도들의 마음과 정성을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두려움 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아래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힘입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힘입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힘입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서 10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부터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될 때에 특별한 것을 오늘 느끼게 됩니다. 에스더서인데 이 마지막 장을 보면 메대나 바사의 왕들의 일기에 기록된 사람은 에스더가 아니라 모르드개입니다. 성경을 중심으로 이미 이해하고 있고 알고 있는 입장에서는 모르드개보다 에스더가 우리에게는 유명한 이름이겠지만, 우리의 삶의 현실을 반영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역사서에 이름이 남고 또 제국의 2인자로서 왕의 권한을 대신하여 통치하면서 그 당시에 모든 제국의 사람들에게 그 생활에 영향을 끼치면서 그 영향력을 행사하던 모르드개가 사실은 더 이름 있고 유명했던 이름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인 것이죠. 사실 에스더서의 내용을 잘 아시는 분들은 충분히 이해하고 계시겠지만은 에스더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역할을 하도록 에스더를 양육하고 교육하고 권유했던 사람이 모르드개입니다. 실제 모든 사건의 발단과 결말에 표면적으로 드러나고 있고 또 그 사건의 중심에 있었던 인물은 모르드개이죠. 그러나 이 모든 일의 전말은 겉으로 눈으로 드러나는 것에 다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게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사실 세상 바깥으로는 모르드개가 더 이름이 드러나고 사건의 전말에 있어서는 이 모르드개를 중심으로 하고 일어났던 하만과의 모든 갈등 속에서 역사가 진행된 것 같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면 이 역사의 가장 근본에 있었던 정말 주인공이 누군가 하는 것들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만약 성경이 이 모든 전말을 기록하지 않았더라면 사람들은 모르드개만 알았을지도 모릅니다. 모르드개를 통한 민족의 구원이 에스더라는 왕후의 헌신이 없었더라면 사실 원초적으로 불가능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랬던 사실과 이 일이 에스더를 왕후에 있게 했던, 그래서 그 역할을 하게 하셨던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었더라면 근본적으로 있을 수 없었다는 것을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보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알 수 없었던 내용들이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에스더서만의 사건만이 아니라 우리 사회나 국가의 많은 일들, 우리 교회의 일들, 그리고 우리 개인적으로도 사실 눈으로 드러난 것보다 감추어지면서 사실 그 일이 있게 했던 더 많은 중요한 일들을 감당했던 그런 역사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내 삶에, 우리 역사에, 우리 교회 역사에, 이 나라와 민족의 역사에 보이지 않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도록 하기까지, 그 모든 것들이 가능하게 하기까지 진정으로 공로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누구였던가 하는 것을 꼼꼼히 찾고 생각해 보면 겉으로 드러난 것보다 더 깊은 내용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내 인생의 유익을 얻었던 것들이 어떤 것들인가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가능하게 하였던 여러 사람들 한번 떠올려 보시죠. 크게 드러나지는 않았거나 자주 떠올리지는 않았지만은 그런 분들이 우리 삶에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감사하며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나아가서 그 모든 것이 가능하도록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장소에, 적절한 때에 적절한 사람들을 만나게 하셔서 그 모든 것들이 가능하도록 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에 대해 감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생각해보는 것 첫 번째, 에스더서의 결말을 통해 볼 때 결국 누가 어떤 유익을 얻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하수에로 왕이죠. 즉 바사 제국 전체의 유익입니다. 1절 말씀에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 모르드개가 잦은 전쟁으로 인해서 페르시아 제국 영토의 변화가 많았고 그 탓에 세금 제도가 불안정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유익을 얻지 못했던 그런 상황들을 잘 정비해서 나라의 국고의 수입을 더 크게 증대시켰다 하는 뜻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만이 왕에게 유다민족을 멸절시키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왕을 설득할 때에 그들을 멸절시키는 대신에 자신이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금고에 바치겠다고 했었습니다. 은 1만 달란트라 그러면은 당시 페르시아가 1년에 걷어들였던 총 세금의 3분의 2에 해당된다라고 하는 그 막대한 액수라고 하는 기록이 있을 만큼 큰 돈입니다. 하만 자신이 그만큼 어마어마한 부자였거나 혹은 하만이 유다인들을 멸절시키면서 그들에게 빼앗은 모든 것들을 왕에게 바치려 했다고도 볼 수 있겠죠. 왕이 이러한 물질 공세에 한민족을 말살하도록 쉽게 허락해버렸다는 것은 매우 경솔한 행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제국의 1년 세금의 3분의 2라고 하는 이 엄청난 금액을 한 번에 받는다는 생각에 유다 백성들을 오랜 시간 동안에 왕에게 줄 수 있는 유익, 더 많은 유익을 생각지도 않고 그냥 넘겨버렸다는 것이죠. 하만은 일시적 거액으로 더 영구한 유익을 바꿔치려 했습니다. 왕의 눈을 가리는 아주 간사한 신하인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하만을 버리고 선민 모르드개를 선택하고 살린 결과가 오늘 말씀에 아하수에로가 좋아했던 그 이익에 비추어 보아서 훨씬 큰 유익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 광대한 영토의 모든 것을 오늘 말씀에서는 본토와 섬들로부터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당시에 섬들의 바다라고 말하면은 서쪽의 끝, 지중해 쪽 그 땅끝을 생각하게 하는 표현인 것이죠. 그래서 본토와 섬들로부터라고 할 때에는 가까운 왕궁의 그 제국에 가까운 영토로부터 저 끝, 서쪽 땅 끝에 있는 섬들에 이르기까지 그 광대한 영토의 모든 것으로부터 조공을 받았다 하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조공, 세금의 문제만이 아니라 왕의 힘과 권능이 가까운 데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 모두에게까지 미칠 만큼 왕의 권위와 힘이 발휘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뜻하는 의미가 됩니다. 이렇게 모르드개를 높임으로써 페르시아의 제국이 그 위상이 다시 회복되고 나라가 부강하여진 것을 부각시키고 있는 표현입니다. 실제로 역사가들은 아하수에로 왕이 그리스와의 전쟁에서는 자주 패했던 치욕의 경력을 갖고 있지만 내적으로는, 내치에 있어서는 경제를 안정시키고 강력한 통치력으로 수많은 민족으로 구성되어 있던 그 제국을 결속시켰던, 그 결속을 강화시켰던 인물로 묘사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것이 다 왕이 모르드개를 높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 모르드개를 높여서 존귀하게 했던 그 일이 그의 치적으로 기록되어 있다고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르드개가 얼마나 잘했으면 그를 발탁한 일이 왕의 업적으로 기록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에 첫 번째로 유익을 얻고 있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을 선대하여 높이고 존귀하게 대하였던 아하수에로 왕 자신과 그가 통치했던 제국 전체에 유익이 되고 있다 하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누가 유익을 얻고 있느냐? 모르드개 자신이 유익을 얻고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왕 다음에 제2인자가 되었다가 하였습니다. 역사상 유다 사람들 중에 모르드개보다 더 높은 지위에 이르렀던 인물은 없습니다. 요셉도 애굽의 총리가 되었고 다니엘도 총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은 영토의 크기 면에서나 권한에 있어서 모르드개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페르시아 영역이 인도에서부터 시작해서 저 지중해에 있는 구스에 이르기까지 미쳤다라고 할 때에 이집트, 애굽의 영토와 비교할 수 없는 광대한 영토에 대한 권한을 모르드개가 가졌다는 것이고요. 다니엘이 총리였다고 하지만은 당시에 세 명의 총리 중에 한 사람이었고 그 대적자들로부터 많은 견제와 감시를 받았던 모습을 비교할 때 왕의 권한을 대신할 만큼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였던 모르드개와 비교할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렇게 되게 높은 자리에 있게 되면 시기와 질투를 받게 되는 대상이 되기 쉬운데 모르드개는 존경과 사랑을 받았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막강한 권한과 권력과 거기다 더해서 모든 백성들로부터 존경과 사랑을 받았다 한다면 얼마나 큰 은혜와 유익을 얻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모르드개 자신은 이것을 목표로 해서 목숨을 걸었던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가 에스더에게 하나님께 대하여 헌신하기를 촉구할 때에 네가 안 나서면 하나님의 구원은 다른 경로를 통해서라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지만 너와 네 집은 멸망할 것이다. 네가 왕후의 자리에 이르게 된 것은 이런 때에 민족을 구원하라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느냐라고 하면서 그러니 왕에게 찾아가서 반드시 간청하라고 촉구하였던 것입니다. 이로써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하는 결단을 하게 된 것이죠. 그들은 자기 유익이 아니라 민족의 구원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던져 헌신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민족의 구원은 물론 제국의 유익을 가져왔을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개인적으로도 큰 유익이 되었음을 오늘 말씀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유익을 얻은 사람들은 오늘 말씀을 통해 볼 때 모든 유다 백성들이 유익을 얻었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백성들의 이익을 도모하는 사람이 지도자로서 섬기게 될 때에 민족 전체에게도 큰 유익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하만을 택하거나 모르드개를 택할 수 있는 권한은 전혀 없었습니다. 만일 하만이 제2인자로서 왕의 옆에서 계속해서 통치하는 세상이 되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정말 끔찍하지 않겠습니까? 자기 성공과 유익만을 생각하는 자, 자기 민족의 이익만을 생각해서 다른 민족의 목숨 따위는 아무것도 아무렇게도 여기지 않고 민족 전체를 말살시키는 일도 서슴지 않던 이 사람이 막강한 권력자로서 계속 통치하게 되었었더라면 나머지 종족들의 불안과 공포와 고통은 얼마나 컸겠습니까? 하만 같은 사람이 통치하는 기간 동안에 그들에게는 결코 샬롬, 평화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르드개가 2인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들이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백성들은 직접적으로는 왕에게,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감사할 일인 것이죠. 모르드개가 2인자가 되었다니 얼마나 감사하고 다행한 일인가. 또 중요한 관점은 모르드개는 유다인들을 자기 종이나 통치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모르드개는 자기 민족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알고 있고 또 그들을 형제라고 여기며 그들의 이익을 도모하여 섬겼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실한 신앙적인 관점으로 자기 동족을 대하고 그 유익을 도모하는 사람이 지도자가 되어 있다 하는 것은 큰 은혜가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그를 통하여 백성 모두에게 유익이 끼쳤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지도자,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백성이자 자기 형제되는 백성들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지도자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놀라운 유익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졌다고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드러나고 있지 않는 에스더. 그러나 에스더는 성경의 한 책의 이름이 되어서 우리에게 더 영원한 이름으로 기록되고 남아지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바로 보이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의 헌신이 이 모든 과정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본다는 것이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더라면 사람들은 에스더의 역할이 어떠했는지 잘 모를 수 있었을 거라는 거죠. 유다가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에스더의 헌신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일사각오의 헌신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유명한 일이죠. 에스더뿐만 아닙니다. 에스더를 위해서 도왔던 사람들은 사실 하만의 권력에 비교해서 너무나 연약하고 불안한 처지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에스더를 도와서 같이 기도하고 목숨을 건 헌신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잘못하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진짜 목숨을 건 헌신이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에스더와 함께 금식하고 기도하였고 궁 안팎에서 그들이 해야 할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헌신하였습니다. 하만의 음모를 알았다고 해도 하만에 대해서 처벌하고 또 그 음모로부터 왕을 지키려 했던 모르드개를 높여주는 일을 했던 사람은 아하수에로 왕인데, 그 왕은 말하자면 왕의 권한으로서 자기 할 것만 했습니다. 심지어 유다민족의 구원에 대해서 아하수에로 왕이 했던 것은 권력자로서 인장과 조서로서 허락만 했을 뿐이지 실제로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가서 싸우고 헌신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이었던 것이죠. 나라는 사람이 누군가에게 이름으로 알려질 때에 오늘 나를 있게 해준 우리의 부모님, 선생님, 친구들, 선배들의 이름들은 내 삶 속에 녹아있을 뿐 알려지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분들처럼 오늘 우리는 기꺼이 누군가의 유익을 위해서 녹아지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교회가 교회답게 되기 위해서 성도의 헌신이 필요합니다. 나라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답게 되기 위해서는 기도하고 봉사하고 지켜나가는 성도들의 헌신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나의 때만이 아니라 자녀들에게도 온전하게 이어져서 자손 대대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성도들의 헌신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성취하셔서 영광 받으시도록 하기 위해서 성도의 헌신이 필요합니다. 이런 헌신은 비록 왕의 일기에 역사책에 기록되지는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생명책 안에서 빛나는 이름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겉으로 드러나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 모든 일을 가능하게 하였던 그 성도들의 헌신을 볼 수 있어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하는 것은 성도를 귀하게 여기는 모습입니다. 성도를 왜 귀하게 여겨야 될지 그 이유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유익은 결국 하나님의 백성이 궁극적으로 승리했을 때에 얻어졌다는 것이죠. 하만이 승리했더라면 결코 얻을 수 없는 유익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하고 그들을 귀하게 여기는 것은 단순히 인간적인 문제, 또 인간적인 관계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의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선택하고 존중하는 일과 관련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그런 걸 잘 생각하지 못할 때가 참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교회가 교회 역할을 잘 하도록 돕는 것은 사실 잘 생각하면 사회의 유익을 위해서도 좋은 일입니다. 교회의 믿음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을 존중하는 태도가 되기 때문에 그런 태도는 더욱더 이 사회나 나라에 유익이 되는 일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아하수에로가 단순히 은 1만 달란트 같은 물질적인 단위나 경제적인 단위, 혹은 그가 정복한 수많은 민족들 중에 그저 한 집단으로 여겼던 그런 경솔함으로 교회를 대할 때가 많다는 것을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이 보았다는 것이죠. 교회가 스스로 타락하면 그것은 교회 자체의 쇠퇴나 그 교회 자체가 징계받는 일로 끝날 수 있겠지만, 어떤 개인이나 사회나 국가나 어떤 단체들이 교회를 탄압하게 되면 그것은 교회의 쇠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교회의 끈질긴 생명력을 연단하는 기회가 되거나 또 탄압하는 쪽에서 이미 하나님과 그 진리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고 미워하였다는 것 때문에 그것이 원인이 된 것으로부터 나오는 그 죄악이 개인이나 국가나 그 사회를 오히려 큰 불이익을 가져오는 일로 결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착하고 순진한 사람을 미워하고 탄압하는 일은 쉽습니다. 왜냐하면 별로 위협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학교나 사회에서 불링을 당하는 사람, 왕따를 당하는 사람이 그런 모습이 아닙니까? 다 그런 구조가 있죠. 그런데 짧게 보면 핍박당한 사람들이 큰 손해를 겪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이 사실이지만, 넓고 길게 보면 결국 멸망하고 망하는 자는 그 착하고 순진한 사람을 핍박하고 미워했던 그런 사람들과 그런 사회 구조들입니다. 그런 조직이 그런 태도와 그런 죄악을 안고 결코 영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궁극적인 승리를 얻도록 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어떤 편가르기나 선민의식으로 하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것이 온 세상에 끼칠 유익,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가 온 세상에 임하기를 구하는 그런 기도의 마음으로 말씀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책임이기도 합니다. 에스더서의 모든 사건은 결국 해피엔딩입니다. 악인은 망하고 선한 쪽은 행복하게 끝났으니까요. 그런데 주인공인 에스더나 모르드개만 행복하였다는 것이 아니죠. 에스더서가 처음 시작되었던 역사적 배경을 보면 이 페르시아가, 이 바사가 그리스와의 전쟁에서 여러 번 패했기 때문에 아주 분위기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리스에 복수해 보겠다고 또 다시 전쟁을 일으켜 보려고 전국에 있는 사람들, 그 장군들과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 모아서 같이 작전회의도 하고 사기도 올리기 위해서 잔치를 벌였던 데서부터 시작되고 있는 것이죠. 말하자면 여러 가지로 부족한 것 때문에 흔들리고 있던 그런 분위기 속에서 시작했던 이 에스더서인데, 마지막 마무리는 본토와 바다의 섬들에 이르기까지 영향력을 미치는 회복한 모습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온 세상에 유익을 끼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는 성도들의 기도와 헌신이 필요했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의 헌신과 기도로서 세상에 유익을 끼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을, 우리의 형제자매된 성도들을 서로 귀하게 여김으로써 궁극적으로 함께 승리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